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피부를 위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 아침에 거울 보시다가 이게 언제 생겼지? 하시면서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검버섯이나 기미 때문이죠. 저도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선생님, 얼굴에 이런 게 갑자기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서 핸드폰으로 인터넷 검색한 걸 보여주시면서 여기 보면 사과식초 바르면 이 주 만에 없어진다는데 진짜예요? 라고 묻습니다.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민간요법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의학적으로 검증된 올바른 관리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특히 잘못된 민간요법으로 인해 피부가 더 나빠진 사례들도 많이 봤는데 여러분은 그런 실수하지 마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먼저 기본부터 정확히 아시고 가셔야겠죠? 검버섯은 의학적으로 지루각화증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피부 노화 과정에서 생기는 양성 종양인데요. 주로 오십 대 이후에 많이 나타나지만 요즘엔 삼십에서 사십 대에서도 자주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외선 노출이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기미는 또 다릅니다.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침착되어서 생기는 건데 자외선이 가장 큰 원인이지만 호르몬 변화, 유전적 요인도 큰 영향을 미쳐요. 특히 임신 중이나 갱년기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죠. 주근깨는 어떨까요? 이건 유전적 영향이 크지만 역시 자외선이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이 바로 멜라닌 색소 과다 생성과 피부 회복력 저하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인터넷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사과식초나 토마토만 발라주면 이 주 만에 사라질까요? 안타깝게도 답은 절대 아니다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한 오십 대 여성분이 오셨는데 얼굴이 빨갛게 부어 있었어요. 물어보니까 유튜브에서 본 방법대로 사과식초를 그대로 얼굴에 발랐다고 하더라고요. 결과는 화학 화상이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레몬즙을 매일 발랐는데 오히려 기미가 더 진해졌어요. 왜 그럴까요? 레몬에는 광독성 성분이 있어서 자외선과 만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베이킹소다로 문지르신 분도 계셨는데 피부 장벽이 완전히 망가져서 회복하는데 몇 달이 걸렸습니다. 이런 민간요법들의 문제점을 정리하면, 첫째, 산성이 너무 강해서 피부에 화상을 입힐 수 있어요. 둘째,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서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킵니다. 셋째, 광독성 반응으로 인해 더 심한 기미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검버섯 같은 경우는 물리적으로 문지른다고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자극을 주면 더 커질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 정말 효과적인 방법은 뭐예요? 지금부터 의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 자외선 차단이 핵심이에요. 기미와 검버섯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외선이 원인입니다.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그것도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주세요. 선생님, 겨울에도 발라야 해요? 네, 겨울에도 자외선은 있습니다. 특히 눈이 오면 반사되어서 더 강해져요. 두 번째, 검증된 미백 성분을 사용하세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알부틴은 멜라닌을 만드는 티로시나제 효소를 억제해요. 비타민씨는 항산화 작용과 함께 기존 멜라닌을 환원시켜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런 성분들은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이, 삼 개월은 꾸준히 사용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전문적인 시술을 고려하세요. 이미 자리 잡은 검버섯이나 깊은 기미는 화장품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레이저 시술, 냉동치료, 화학 박피 등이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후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내부에서부터 관리하세요. 토마토, 블루베리, 녹차 같은 항산화 음식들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얼굴에 바르는 게 아니라 먹는 거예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데 이건 섭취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하면 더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좋은 조합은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비타민씨 세럼을 바르고 그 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비타민씨는 자외선 차단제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저녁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나 알부틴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세요. 이 성분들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아아나 바하 같은 각질 제거 성분을 사용하시면 기존의 색소 침착을 빨리 탈락시킬 수 있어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레티놀과 비타민씨를 같이 쓰면 피부 자극이 심해질 수 있어요. 또 아아바하 같은 각질 제거 성분과 레티놀을 같이 쓰는 것도 위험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십 대 여성분인데 임신 후에 심한 기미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민간요법부터 시작하셨다가 오히려 악화되어서 저한테 오셨습니다. 치료 과정은 이랬어요. 일단 손상된 피부 장벽부터 회복시켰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면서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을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 상태가 안정되면서 화학 박피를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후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 개선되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환자분이 정말 꾸준히 관리하셨다는 점입니다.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은 화학 박피나 일부 미백 성분 사용을 피하셔야 해요.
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새로운 제품 사용 전에 꼭 패치 테스트를 해보세요. 토마토 섭취도 위가 약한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하고 위산이 많은 분들은 식후에 드세요. 화장품 선택할 때는 이런 점들을 확인하세요. 성분표에서 미백 성분의 함량을 확인하세요. 자극을 줄이는 성분, 판테놀, 세라마이드 등이 함께 들어있는지 보세요. 방부제나 향료가 최소한으로 들어간 제품을 선택하세요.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비타민씨 제품은 특히 차광 용기에 보관하고 개봉 후 육 개월 내에 사용하세요. 냉장 보관이 필요한 제품들도 있으니 제품 설명서를 꼭 확인하세요. 토마토는 실온에서 보관하다가 드시기 직전에 냉장고에 넣으시면 영양소 손실을 막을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검버섯과 기미는 민간요법으로 단기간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올바른 방법은 일. 철저한 자외선 차단. 이. 검증된 미백 성분 꾸준히 사용. 삼. 필요시 전문적인 시술. 사. 항산화 음식 섭취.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확 달라지는 기적은 없어요. 하지만 삼 개월, 육 개월 꾸준히 관리하시면 거울 보실 때마다 조금씩 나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인터넷에 떠도는 검증되지 않은 방법들로 소중한 피부를 상하게 하지 마세요. 확실하지 않은 것들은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 후에 결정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내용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피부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